지능범이었습니다. 지능범죄.
지능범?
아, 지능사기 범죄 비율이 일 위가 대만, 이 위가 방글라데시, 삼 위가 중국이었어요.
어?
그래요?
예, 예, 예. 우리 김 형사님, 왜 이렇게 지능사기가 아시아 쪽에 많은 건가요?
나 뭐, 나 주.
일단은 그 지능 범죄라고 여기서 말하는 거는 뭐 불법 출입국 관련해서 문서 위변조라든가 또 불법 체류 관련해서 취업 알선 사기, 또 국제 결혼 사기, 또 아까 말씀하신 보이스피싱이 다 들어간 범죄이기 때문에 이 건수 자체가 많아요.
아.
자, 계속해서 이제 삼 위를 보실 텐데요. 솔비 씨, 삼 위는 뭘 것 같아요?
어, 뭘까요? 뭐지?
제가 볼 땐 절도가 많을 것 같아요.
절도?
절도.
절도?
네.
자, 보겠습니다. 삼 위입니다. 그렇습니다. 절도였습니다.
절도죠.
아, 뉴스에서 보니까 스마트폰은 뭐 제일 많이 훔쳐가는 거고요.
예.
농자재 있었고요. 어획물 있었고요.
아, 그런 게 있구나.
세탁물, 빨래방 세탁물도 있었습니다.
에? 세탁물 훔쳐가요?
빨래방 세탁물, 그리고 횟집 수족관에 있는 생선도 있었고요.
에?
자, 누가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그 동남아 사람들이 많이 가지고 가는데 그게 특별하게 이유가 있어서 가지고, 가지고 가는 거 아닙니다. 아까 제 그 뭐 어항 속에 있는 그 물고기를 가져갔다 하는데 그게 아니고 마당에 뛰노는 닭도 잡아갑니다.
닭도 잡아가요?
예, 닭, 개도 잡아가고.
어머.
그건 뭐냐, 그건 소세 걸어가지고 먹어버려요.
예.
그다음 밥솥도 가져갑니다. 요즘 저 한국인 절도범이 들어가서 밥솥 가져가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장난 아니다.
세탁물은 가져가는 게 뭐고 그거 입으려고 가져가는 겁니다.
외국인들이.
예, 생활 필수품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외국인 근로자가 들어와 불법 체류로 있으면서 생활비를 아끼려고 하는 범죄가 있고, 불법 체류자가 되면서 전문적으로 범죄를 하는 외국인이 있고, 그건 부류가 틀립니다. 그러니까 외국인이 많이 들어와 있는 공단 지역에 같은 경우에는 그런 자주불안 도난 사건이 많이 일어나는, 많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거는 자기가 가지고 가지고 먹고 살려고 그런 거고, 그다음 전문적으로 떼를 지어 몰리다니면서 아파트를 턴다든지, 그다음에 저거 동포를 상대로 강도를 한다든지, 이거는 전문 범죄구이고.
오.